훈련소에서 변비탈출비법 배워온 썰. 군대 훈련소에 들어가 매일매일 먹는 건 무지막지하게 먹는데 일주일이 지나도 뒤로 나오는 게 하나도 없었어. 그런데 이게 나뿐만이 아니라 같이 있던 수백 명의 동기들도 마찬가지였어. 일주일이 지났을 때 우리 교관이 이미 다 알고 있다는 듯이
너네들 지금 똥 못 싸고 있지? 조금만 더 지나면 훅훅 나온다. 걱정하지 마라.
라고 말함. 그러니까 내 뒷번호 훈련병이 갑자기 손을 번쩍 들더니
교관님, 저는 첫날부터 쾌변하고 있습니다. 제가 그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.
라고 하는 거야. 그러자 교관이
뭐야, 네가 똥을 그렇게 잘 알아?
하는 표정으로 쳐다봤고, 그러자
교관님, 제 말은 진짜 농담이 아닙니다.
들으면서 웃겨 죽겠는데 교관이 앞에 있으니 웃을 수도 없어서 혀 깨물고 웃음을 겨우 참고 있었어. 교관이 그 훈련병 불러가지고
너 앞으로 나와서 설명해봐.
그러자 그 훈련병이 앞으로 나와서 설명을 하는데 그 방법이 뭐냐면 화장실에 앉으면 양옆에 벽이 있지. 그러면 두 번째 손가락으로 양옆 벽을 밀어줘. 옆에 벽이 없으면 앞도 괜찮고 벽도 문도 없으면 검지 손가락 두 개를 서로 마주대고 밀어도 돼. 이때 너무 살살하면 효과가 없고 또 너무 세게 하면 아프니까 손가락이 약간 뒤로 젖혀지는 수준으로. 그렇게 동기의 설명이 끝나자 교관이 앞에 있었음에도 우리들은 다 같이 빵 터졌어. 크크크. 원래 이렇게 웃으면 바로 얼차려지만 교관도 어이가 없었는지
니들 저거 하려면 하고 말려면 말아라.
이러고 점호가 끝났어. 그리고 다음날 화장실에 앉아서 그 동기가 알려준 자세로 한 사 분 정도 앉아 있었는데 아무 소식이 없었어. 뭐야 이거 구라네 하고 생각하는 순간 갑자기 푸드드드드득 일주일치가 한꺼번에 다 쏟아져 나왔어. 이게 얼마나 무지막지했냐면 변기가 막힐까봐 싸던 중에 물을 두 번이나 내렸어. 내 일생에 그렇게 많은 양을 배출한 건 그때가 처음이었어. 진짜 작은 세숫대야를 채울 정도. 웃기는 건 그날 여러 동기들도 효과를 봤고 소문이 나서 훈련 대장한테까지 들어간 거야. 그래서 그 훈련병은 공로를 인정받아서 대장 표창받고 휴가도 나갔어. 효과 없음. 괜히 손가락에 똥만 묻힘.
손가락에 똥이 왜 묻어? 크크.
제발 시킨 대로 하라고 크크크.